안녕하십니까. 네, 라뜰리에드보아의 두실입니다. 네, 계속 실패해서 이번이 네 번째 녹화네요. 네, 이번엔 잘해볼게요. 네, 지금 저희 새 제품을 보고 계십니다. 걍계단쓰리 4단 하이. 네, 이름도 진짜 쉽게 나오네요. 이제 걍계단쓰리 디자인의 4단 계단의 하이, 높다는 뜻, 네, 하이가 되겠습니다. 용도는 높은 침대나 계단 약 60cm 이상의 높이의 가구에 적합한 원목 강아지 계단이 되겠네요. 네. <coughs> 죄송합니다. 한번 둘러보실까요? 네, 굉장히 큽니다. 네, 엄청나죠? 이거 배송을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크죠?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 사이즈. 네, 계단의 가로폭은 45cm가 되겠습니다. 45cm. 그리고 단별 깊이는 23cm. 23, 단별 높이는 12.5. 네, 12.5가 되겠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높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50cm, 그리고 깊이, 정면에서 봤을 때 깊이는 92.5cm, 약 1m가 안 되는 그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네, 굉장히 크죠? 계단 2. 좀 더 작게 만들 수는 없을까 고민을 했는데, 작을수록 각이 올라가고, 지금 이 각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네, 50cm니까. 제가 올라가기도 불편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쉽지만 비율에 맞춰서 작업을 하다 보니 제품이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렇게 그런 높은 가구가 있는 분들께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설치 시에는 가구와 90도 되는 방향으로 이제 우리 강아지 친구들이 딱딱딱 올라와서 바로 바로 앞쪽에 올라갈 수 있는 소파나 침대가 있으면 좋겠는데, 이게 아시다시피 92.5cm의 깊이를 자랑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집이 크거나 하지 않으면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 침대와 평형하게, 침대가 이쪽에 있다고 치면 이렇게 평행하게 놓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장구와 같은 중형견 친구가 이렇게 딱딱 올라갑니다. 엄마 어디 있어요? 하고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여기서 나머지 10몇 센치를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혹은 이렇게 하다가 점프, 이런 식으로, 네, 이용을 하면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럭저럭 구색이 맞춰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삼나무 15mm, 이렇게 15mm 사용하였고요. 좀 더 걱정이 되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우리 뒷면에 부목을 두껍게 양쪽으로 세로 방향으로 또 끼워 넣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운동을 해요. 요즘에 뱃살이 좀 나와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주 안정감 있죠. 네, 흔들림이 없는, 네, 그런 계단이 되겠네요. 네. 그래, 우리 장고 친구 한번 올려볼게요. 네, 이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네, 아름답지요. 네, 자화자찬이 좀 심했네요. 네, 어떠신가요? 걍계단 3, 4단 하이가 되겠습니다. 꼭 이제 같이 이용할 가구의 높이를 잘 보셔서 얘보다 낮은 4단 계단도 있으니까 잘 선택을 하셔서 구매하신 후에 잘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즐거운 한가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라뜰리에드보아의 둘셰르였습니다.